네, 저는 남자둘, 여자둘 팀에서 발표를 맡게 된 임영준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저희도 그 기간이 되게 오래돼가지고 그 오래되고 저희는 팀이 네 명이다 보니까 역할이 좀 나뉘어져 있어서 어, 제가 좀 준비한 걸 좀 보면서 좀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목차는 전처리, 변수 선택, 모델 구축, 검증, 그리고 결과 및 결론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처음에 저희 어, 받았던 베이, baseline 코드에서는 어, 저희가 일부 어, 수정해서 사용했는데요. 그 데이터가 어, 그 어, 아무래도 이게 아, 제공된 baseline의 코드에 데이터 load 함수를 일부 수정해서 사용했는데요. 기존 코드는 문자열과 null을 영으로 대체하여 불러왔으나 원 데이터와 비교해 봤을 때 이는 적절하지 못하다고 저희 판, 판단했습니다. 저희 아, <clears throat> 그래서 우선 null 값으로 불러온 뒤에 column별 최빈 값으로 채워줬습니다. Event time은 십, nrow는 백오십으로 설정했습니다. 문자열이 포함된 column은 boolean과 float 형태가 존재하는데 간단하게 처리해주기 위해서 따로 구분하지 않고 좀 더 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는 boolean에 초점을 맞춰 최빈 값으로 처리해 주었습니다. 어, 변수 선택에서는 모든 값이 동일한 column은 어, 예측에 변별력이 없을 것이라고 판단하여 제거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어, 비공개 dataset 예측할 때 재사용하기 위해서 따로 저장을 해두었습니다. 어, 다음 모델 구축 검증입니다. 저희는 LightGBM, 엑스지비, Random Forest 모델을 테스트해 봤는데 정확도와 속도가 우수했던 LightGBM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어, learning rate, max depth, num leaf, feature fraction, bagging fraction 다섯 가지 파라미터를 grid search했습니다. 특히 어, feature fraction, bagging fraction의 경우 모델 학습에 소요되는 시간이 매우 컸기 때문에 어, 낮게 설정하여 정확도를 일부 포기했지만 속도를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overfit, overfitting도 방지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천 epoch씩 학습시키며 모델을 저장하고 log loss 값을 확인하였는데 육천 번을 돌릴 때까지 계속 loss가 개선되었습니다.
어, 이 결과 클래스의 수가 이백 개까지 되었기 때문에 결과값 보정이 필요했는데 저희는 아이디별로 min-max rescaling을 하여 보정하였습니다. 결과 및 결론입니다. epoch가 육천일 때가 더 좋은 분류 모델인 걸로 판단되었고 epoch가 사천일 때 모델에 의한 log loss가 영 점 영일오 정도 더 낮은 결과로 보였습니다. 육천 epoch 동안 학습한 모델이 트레이닝 데이터에 대한 overfitting 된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Scaling 방식은 mean에서 스케일 순으로 한 것이 가장 낮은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